여러분, 최근 계엄령 재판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법정 공방을 넘어서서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사건의 흐름 자체를 뒤집는 수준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최근 재판 내용을 하나씩 따라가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대체 지금까지 공개됐던 근거들은 무엇이었고 그 근거들이 정말 신뢰할 만한 것이었는가? 그리고 지금 드러나는 새로운 증언과 기록들은 왜 이렇게 기존 이야기와 다른 것인가? 오늘은 그 부분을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주목받는 인물은 한덕수 전 총리입니다. 한덕수 전 총리는 그동안 헌재에서 계엄 선포 당일 대통령이 계엄 관련 문건을 본 적도 없고 자신도 본 적이 없다는 취지의 진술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재판에서 본인이 직접 그 증언이 사실이 아니었다고 자백해버렸습니다. 계엄 문건을 받았고 검토했고 파쇄까지 했다는 사실을 인정한 겁니다. 이 말은 곧 헌재에서 했던 진술이 위증이었다는 뜻이고 이 위증이 탄핵 결정 당시 중요한 근거 중 하나였다는 점을 생각하면 파장이 큽니다. 본인이 직접 위증이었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다는 건 기존 판결의 정당성을 근본부터 흔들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홍장원 행정관의 지렁이 메모. 당시 헌재와 언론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했던 그 메모 역시 재판이 진행되면서 점점 설득력을 잃고 있습니다. 검증 결과 메모의 출처도 불분명하고 전달 과정도 불투명하고 심지어 필체가 박선원 의원의 필체와 유사하다는 감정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문제는 두 사람의 증언이 서로 충돌한다는 겁니다. 홍장원은 박선원을 만나지도 않았고 카톡으로 주고받았다고 말합니다. 반대로 박선원은 홍장원을 직접 만나고 메모를 찍었다고 증언합니다. 한쪽은 만난 적이 없다고 하고 다른 쪽은 직접 찍었다고 하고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맞지 않는 상황이면 이 메모가 신뢰할 수 있는 증거인지부터 다시 따져봐야겠죠. 여기서 한 가지 더 등장합니다. 홍장원의 시간대 문제입니다. 본인은 23시경 여인형 방첩사령관과 통화해 국회가 봉쇄 중이라는 말을 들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 기록을 재검증해보니 방첩사령관이 국회에 도착한 건 새벽 1시 20분, 2시간 넘는 차이가 나는 겁니다. 즉, 홍장원의 증언은 사실과 맞지 않았고 핵심 시간대가 어긋난 만큼 그 진술의 신뢰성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말실수 수준이 아니라 계엄 판단에 영향을 준 중요한 근거였기에 더 큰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뭐라고 했을까요? 여인형 사령관은 재판에서 아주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그는 계엄 발동이 언급되던 당시부터 군이 실제로 계엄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을 대통령에게 보고했다고 밝혔습니다.
훈련도 없고 인력도 없고 체포조 구성도 없고 사이버 협조도 없고 필요한 준비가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국회 봉쇄 같은 이야기도 처음부터 사실이 아니었고 체포를 위한 조사조차 구성된 적 없다는 걸 증언했습니다. 실제로 군사법원에 나온 방첩사 증인들도 동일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정말 체포나 강제 조치를 할 의도가 있었다면 사전에 인적사항 파악, 연락망 구축, 구성원 지정 등 최소한의 준비가 있어야 하는데 그런 것 자체가 아예 없었다는 겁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발언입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강제적 계엄 실행이라는 프레임 자체가 성립할 수 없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짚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여인형 사령관이 대통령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는 보도. 언론은 이 장면을 마치 대통령에게 무릎을 꿇고 복종하는 듯한 그림으로 보도했지만 정작 여인형 사령관 본인은 다른 의미였다고 증언했습니다. 육군 일각에서 계엄을 거론하는 발언이 나오는 것이 너무 위험했고 실제 군은 그럴 준비 자체가 안 되어 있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 절절하게 사정을 털어놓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무릎을 꿇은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 말을 그대로 재판에서 했습니다. 군은 계엄을 수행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 이건 이 재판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핵심 증언입니다. 한덕수의 위증, 홍장원의 기억 의존 메모, 출처 불명확한 체포 명단, 시간대 모순, 그리고 방첩사 증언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보면 전체적으로 하나의 결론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계엄령은 강제 집행을 위한 계엄이 아니라 국가가 실제로 위기 상황에 놓였고 군이 움직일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국민에게 상황을 알리기 위한 일종의 호소형 계엄이었다는 해석이 설득력을 갖는다는 점입니다. 물론 재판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추가 증언이 더 나올 수도 있고 기록이 더 공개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나온 증언들이 기존 판결의 근간을 흔드는 수준인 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재판은 단순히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법적 진실과 기록의 신뢰성을 다시 검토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재판의 흐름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핵심은 무엇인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저도 그 의견들을 참고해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진실이 어디에 있는지는 시간이 말해줄 겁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직접 지켜보면 됩니다.